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현재 시간 오후 5시 4분 지나고 있습니다. 토요일에 영상 올려드리게 됐는데, 자, 일단 거래량이 지금 1억만 주 이상 터져 있어요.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과거에 이렇게 거래량이 몇백만 주밖에 되지 않았음에 실제로 무엇이죠? 이렇게 1억만 주가 거래됐던 그 이후부터의 주가를 보십시오. 이해되셨나요? 2600원대부터 4350원. 이 6월 달에 있었던 부분을 보게 되면 잠잠했던 거래량에서 갑작스럽게 주가의 급등을 통해서 몇 배 올랐죠? 저점 대비 3배 끌어올렸죠. 자, 금요일에 여러분들 혹시나 이 쫓아가시면서 지금 이 손실로 바뀌셨던 분들이거나 아니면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통해서 분명 여기선 급등 나올 수밖에 없다, 100%라는 이야기를 했죠. 자, 만일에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여기서 맞아요, 이 매집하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게 되면 연말에 여러분들 최소 못해도라는 표현을 해볼게요. 작년에도 약속 지켰어요. 최소 못해도 여러분들은 8배, 8배의 수익을 내시고 계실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일단 지금 우리가 이 당시에 있었던 부분에서 실제로 잠잠했던 주가에서 이렇게 급등을 줬었던 이유는 뭐죠? 바로 세력들이 거래량을 터지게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죠. 근데 이때 왜 올랐었죠? 바로 그렇죠. 컨버터블 본드라고 하는 전환사채. 즉 주식으로 전환했으나 뭐죠? 맞아요. 사채 형식으로 투자해놓고 주식으로 전환을 하는 그들이라고 했어요. 그들이 주가를 몇 배 끌어올린다고요? 여기까지 무조건 끌어올린다고 했어요. 그죠? 그리고 이 파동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주가를 급등시킬 텐데 여기서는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비중의 덜어놓음을 하셔야 될 겁니다라고 했어요. 그 이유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보신 분들은 지금 우리 기술의 세력들은 바로 그렇습니다. 휴림 로봇이라고 하는 종목에도 사채 형식으로 투자해놓고 실제로 몇 배 올랐어요? 제가 알려드린 이후에 6배 올렸죠. 그리고 또 이 세력들은 바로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에도 투자해놓고 몇 배 올렸어요? 6배 끌어올렸죠. 자, 이 전환사채에 그들이 투자해놓은 종목 오늘 또 공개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이 우리 기술 보유하신 여러분들은 절대 두산에너빌리티 가면 같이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십시오. 왜? 올랐을 때 안 움직이고요. 그죠? 이렇게 움직일 때 안 움직였고요. 안 빠졌을 때, 이렇게 빠졌을 때 오히려 우리 기술은 사상 신고가를 냈던 기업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끊지 마시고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썸네일에 왜 제가 목표가를 강하게 적었을까요? 작년에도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이 세력들이 매도 일정과 이들이 지분 투자해 놓은 종목만 정확히 챙긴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어떻게 될 수 있다? 진짜 돈벼락 맞을 수 있다 했어요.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누르시고 댓글로, 자, 작년에 여러분들 돈벼락 못 맞으신 분들 올해 돈벼락 맞아야 됩니다. 돈벼락이라고 해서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랄게요. 이래야만 많은 곳으로 이 영상이 노출된다고 합니다. 현재 구간대에서 절대 매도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일단 수급적인 동향도 한번 살펴볼 텐데 우리가 봐야 될 주체가 딱 두 가지라고 했어요. 뭐죠? 그렇소. 외국인 570만 주를 쌍끌이 매수했죠. 그리고 거래량 1억 2천만 주 매수했죠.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수급이 뭐라고 했어요? 투신, 그 다음 사모펀드. 자, 이게 왜 중요한 이슈냐? 잘 봐요. 이 사모펀드라는 게 무엇이냐라고 하면 개인 사자를 씁니다. 이들이 전환사채에 투자해 놓고 고가에 팔았던 이들인데 이거 보기 위해서는 옛날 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영상 끊지 마시고요. 자, 이 당시에 보시게 되면 7월 18일에 최고점에서 나갔던, 즉 2025년도까지 우리가 점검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에 큰 물량들을 떠났던 사모펀드의 수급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이들은 항상 고가에 매도하는 이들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보시게 되면 다시 매수 들어오고 있죠. 투신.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12월 11일자에 투신의 300만 주의 매수. 그죠? 요 이후에 외국인들이 다 팔았다가 지금 다시 들어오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 투신이 떠났어요? 안 떠났어요? 안 떠났죠? 안 떠났죠? 이들이 떠나지 않았다. 분명 이들은 다시 들어올 것이다 라고 했어요. 지금 이들을 3,965원대에 들어와 있지만 실제로 이들이 수익이 아니에요. 수익인 거죠. 여기서도 추가 매집 분명히 들어왔었고요. 그러면 우리는 과거에 1억만 주 이상의 거래량을 등장시켰을 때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 번 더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몇백만 주씩 거래되는 거는 실제로 한두 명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잘 보세요. 이렇게 1억만 주 가까운 거래량을 등장을 했을 때가 최근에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근데 이만큼에 대한 거래량을 등장시켰던 사건은 요때 있을 겁니다. 엄청난 파동을 그렸을 때죠. 지금의 현대의 위치는 바로 이 부분과 같이 흡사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에는, 자, 생각해 볼게요. 추가적인 상승 더 나온다는 겁니까? 100%입니다. 100%. 여기 적어볼게요. 100% 추가적인 상승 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영상 하나만 봐도 될까요?
자, 여러분들 최근자 3주 전의 영상을 통해서도 전환사채 세력들 미친 매집을 했다. 다시 매집이 들어갔다. 그죠? 이게 언제죠? 3주 전의 영상이었죠. 댓글로 뭐라고 했어요? 선생님 멋져요. 세력. 무조건 우리는 세력이 지금 다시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다고 했어요. 이때 보시게 되면 3주 전의 영상인데 12월 21일자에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잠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영상 끊지 마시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래도 이 좋아요 버튼 이렇게 눌러주셔야 이거 영상을 제작함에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뿌듯함을 느낍니다. 절대 흔들리면 안 돼요. 자, 보도록 할게요. 이때 당시에 가격이 3,800원이었을 때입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모르는 겁니까? 그죠? 이게 바로 뭐죠? 원자력 사업부에 투자해놓은 세력들은 이미 떠났다는 거예요. 그럼 끝났냐? 아니요, 아니요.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지금 우리는 현재의 구간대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되지만 더 중요한 이슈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이슈. 뭐냐면 이 우리 기술의 투자에는 이 과거에 원자력 사업부의 투자에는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그들은 지금 우리 기술 비중을 떨어놓고 딱 두 가지 종목으로 엄청나게 급등을 시켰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그쵸. 첫 번째. 이제 또 있어요. 휴림로봇이에요. 휴림로봇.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휴림로봇. 제가 분명히 이거 영상을 제작하면서도 우리 기술의 세력들이 그 다음 작업 7종목이라고 했어요. 7월 23일. 8월 6일자에 이들은 무엇을 한다? 그죠? 이거 전환사채 이용해서 주가 끌어올리고 여기서 딱 나간다고 했죠. 근데 그 이후에 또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그쵸? 우리 기술의 세력들은 다방면으로 전환사채를 투자했다. 이 말씀을 드렸죠. 자, 제형 솔루텍이라는 종목도 볼게요. 전환사채, 전환청구권 행사. 계속적으로 제가 이 전환사채의 세력들을 전부 다 추적해드렸어요. 11월 7일. 여기서 딱 떠나는 그 순간 이들은 제형 솔루텍 있었던 이 전환청구권을 전부 다 행사시키면서 11월 12일에도 결국 얼마나 끌어올립니까? 제형 솔루텍. 맞죠? 몇 배 끌어올려요? 그쵸? 4배, 5배씩 끌어올리죠? 결국은 우리 기술의 세력들은 여기서 항상 그들이 떠나는 신호에 맞춰서 비중을 축소하고 개미털기 과정을 통해서 다시 추가 매수하고 떠나고, 자, 떠나고 다시 들어오는 구간이다. 12월 21일. 자, 여러분들 이제 영상을 좀 보실 생각이 드시는지요? 제가 분명히 이 구간대에서 여기서 들어왔던 세력들이 여기서 비중을 줄이면서 주가를 일부러 조정을 받게 하고 다시 끌어온다고 했어. 근데 다시 들어올 거라고 했죠. 그러면서 해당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게 뭐예요? 여기 보시게 되면 12월 2일자에 말씀드렸던 종목, 이 세력들이 바로 휴림로봇으로 진입을 한다. 자, 없는 이야기 아니죠. 몇 배 올랐어요?
거의 3배 올렸죠? 바닥부터 말씀드렸던 부분은 지금 6배 수익 내시는 분들 있죠. 늦었다라고 했지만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몇 배 올랐어요? 2,000원에서 3배 올랐죠. 근데 이것도 역시나 이 전환 청구권을 행사하는 부분에서 실제로 여러분들께 이 전환사채의 그들에 대한 부분을 정확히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 이 표현을 드리지 않았나요? 지금 보게 되면 여러분들 보세요. 이따 영상 다시 한번 더 하나 볼 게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은 영상 끊으신 분들은 평생 후회하실 겁니다. 자, 제형솔루텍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 어떻죠? 전환청구권의 행사, 전환청구권의 행사. 실제로 보게 되면 전환청구권 행사 8월 14일에 나왔던 요 부분이었죠. 여기서 지금 똑같은 세력입니다. 이제 오늘 여러분들은 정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이제 오늘 올해 처음 영상을 보고 계신 겁니다. 8월 27일자에 662원짜리를 전환할 때 주가의 폭등 신호입니다. 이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요, 휴림로봇도 제가 여러분께 자료집을 첨부해드렸죠. 보시게 되면 휴림로봇. 자, 역시나 휴림로봇도 전환청구권 7월 23일자에 나왔던 이 부분을 통해서 주가를 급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1627원짜리. 그죠? 8월 6일. 보게 되면 실제로 지금 어떻습니까? 정확히 휴림로봇도 여기서부터 6배 올리지 않았습니까? 자, 우리 기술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다른 이야기 하는 게 아니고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오르면 오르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올라갈 때 얘만 못 올렸었잖아요. 지금 세력들의 일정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기술 지금 흔들리지 마시되 매각 일정 오늘 첨부해 드릴 겁니다. 전 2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서 펀드맨 생활했고요. 올해 60세 됩니다. 그리고 재영솔루텍 휴림로봇처럼 전환사채를 싸게 투자해놓고 6배 끌어올릴 종목도 오늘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영상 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댓글로는요, 돈벼락. 이제 올해 여러분들 돈벼락 맞으셔야 돼요. 작년에도 이 전략 정확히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요 영상 볼게요. 왜? 지금 이때의 파동과 이때의 파동과 똑같습니다. 이때 영상 움직이기 전에 세력들이 등장한다. 그게 바로 전환사채의 세력들이다. 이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보게 되면 7개월 전에 영상을 제작했었습니다. 그죠? 이때 분명히 여러분들께 신고가 돌파할 거니까 팔지 마세요 라고 했어요. 날짜를 보여드린 이유 뭘까? 여기 보시게 되면 7개월 전이죠. 언제죠? 2025년 6월 10일. 왜 이거 작년 거 보여주세요? 이런 이야기 하시면 안 돼요. 이때 제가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까? 여기 보시게 되면. 그쵸? 긴급공시, 지분공시 발생했는데 사채 세력들 주가를 끌어올린다고 했어요. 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끊으신 분들은 평생 후회하실 겁니다. 자, 끊지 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당시에 제가 이 전환 청구권을 행사하는 세력들 6월 13일 이때 분명 주가를 폭등시킬 거라고 했어요.
자, 오늘 여러분들은 영상을 통해서 올해 8배 수익 내실 겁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썸네일을 달았는데 다른 내용의 주제는 아니고요. 이 부분입니다. 지금 이게 뭐죠? 14회차의 국내 3호 전환사채 전환 1349원짜리 이거예요. 지금 6월 13일 날 상장된다라는 게 나와 있는데 추가 주식수가 85만 3천 주입니다. 자, 이게 얼마나 중대한 이슈인지는 여러분들 제 영상을 끝까지 지켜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이 14회차의 전환사채의 그들은요, 사채 형식으로 투자해 놓고요, 주가를 끌어올려요. 개미털기 과정을 해요. 그래서 속지 말라고 했죠, 이때. 그리고 나서 주가를 최고점으로 끌어올린 상태에서 모두 지분을 매각했던 바로 엄청나게 강한 그들이란 거예요. 근데 그들은 이미 여기서 지분을 팔아두고도 지금 또 맞아요. 지분을 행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다시 한 번 더 폭등에 대한 맞아요. 개미털기 과정에 지금은 한 번 더 추가적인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대가 형성됐다는 겁니다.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요.
자, 제가 이때 여러분께 영상을 처음 제작하면서 전환사채라는 거, 그죠? 다시 한 번 더 폭등이 나올 수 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 뚫어낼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했어요? 6월 10일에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과거 이때 보시게 되면 이거 못 뚫습니다 라고 했을 때 무조건 뚫어낼 수 있다고 했어요. 정확했죠? 그리고 요 부분에서 폭락시켰던 것도 의도적인 부분이다. 왜? 경고 종목이 지정받게 하면서. 지금 우리는요, 다시 한 번 더 주의, 경고, 그죠? 여기까지 주의 조치 받으면서 주가 폭등 나올 거예요. 지금 현상에서 흔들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우리기술 분명히 여러분들 타점 나왔을 때는 분명히 알려드린다고 했어요. 그죠? 자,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12월 21일에도 이 구독자 여러분들, 인생 선배님들께 우리기술 전환사채 세력들이 다시 한번 들어올 것이다. 정확히 과거처럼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렸죠. 이번에는 원자력 사업부라고 하는 원자력 사업부에 투자해놓은 세력들이 아닌 다른 세력들이지만 사채 형식으로 투자해놓은 그들이다. 그죠? 무조건 흔들리지 마시고 추가 편입하라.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죠. 그리고 재영솔루텍 휴림로봇도 축하드립니다 라는 표현을 해드렸어요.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이 전환사채의 그들이 끌어올리고 하락시키고 상승시키면서 이런 패턴을 정확히 이해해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 사채 세력들은 동일한 세력들이다라는 것도 정확히 일러드렸는데, 영상 지켜보셨던 분들은 최소 못해도 지금도 2배 이상의 수익을 냈다는 분들도 많고, 정확히 이들의 일정을 알게 됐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지난해에 10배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죠. 자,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절대 이거 어디 이상한데 공유하지 마십시오. 우리기술 대응 전략 자료인데요. 여러분들 진심으로 지금까지 여러분들 잘 따라오셔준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절대 이 세력들에게 당하지 마세요. 지금은 우리가 매도할 단계 아닙니다. 전환사채 세력들 매도 일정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 일정은 언제냐? 이제 또 이들이 재영솔루텍 그리고 휴림로봇처럼 전환사채를 투자해놓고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활동을 하려고 준비하는 종목이 있어요. 그걸로 또 갈아탈 겁니다. 그 매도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 바로 한두 거래일 전에는 비중의 축소를 꼭 하세요. 지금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매도 일정 여기 첨부해놨고요. 휴림로봇, 재영솔루텍 이후에 사채로 투자해놓은 종목. 앞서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끌어올릴 종목을 매집 들어갈 거예요, 들이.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 바톤 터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 여러분께 보내드릴 텐데 어떻게 보내드릴까? 오케이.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들 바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문자 형식으로 제가 혹시나 여러분들 매도 해야 될 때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꼭 확인하시고 추가 매수타점 지금 못 잡았던 분들에게는 제가 분명히 잡아드려 보도록 할게요. 100% 무료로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공적인 채널입니다. 자, 상단에 나 있는 전화번호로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010-2601-6681 우리라고 해서 오타내지 마시고요. 정확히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이 자료 보내드릴게요. 정확한 세력들의 매도 일정에 맞춰서 파세요. 그리고 휴림로봇, 재영솔루텍처럼 분명히 또 사채로 투자해놓은 종목을 끌어올리는 일정에 맞춰서 지분을 비중을 축소할 겁니다. 이번에는 작년처럼 또 어이없는 실수하지 마시고요. 아시죠? 2601 6681 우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영상에서 풀어드리면 꼭 안 좋은 용도로 사용하는 분들이 있대요. <clears throat> 오늘 목 상태가 안 좋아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잘 봐요. 제가 영상에서도 자료집을 통해서는 이 종목을 분명 이들이 끌어올 거라고 했죠. 여기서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12월 달 늦었다 생각했지만 몇 배 올렸어요. 정확히 저점 대비 6배 올렸죠. 이것도 여러분들 영상에서 풀었더니 상업화 목적으로 했던 분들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잘 보세요. 그리고 휴림로봇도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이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2배 이상 오르죠. 근데 언제 말했죠? 전환사채 세력들이 투자한 종목이다. 여기서 말씀드렸죠. 이걸 안 좋은 용도로 쓰는 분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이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다시 한 번 더. 최소한 여러분들이 장사를 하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제 개인 번호니까요. 여러분들 본인들이 누군지 말 못하는 사람은 장사하는 사람 아닐까요, 여러분들? 전 제 번호를 노출합니다. 010-2601-6681. 최소한 여러분들이 전환사채의 세력들과 연결돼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이거 100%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작년에도 여러분들 분명히 이 파동만 이해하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여러분들은 어떻죠? 이들의 머리 위에서 놀고 수익 내고, 그죠? 다시 여기서 잡아서 수익 내고, 한동안 이 주가 조정 비중 널어놓은 상태에서 흔들리지 않고 있다가 그 자금을 어디로 활용했어요? 휴림노보, 재영솔루텍, 여기로 우리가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았습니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우리 기술이 원전 관련주가 급등하면 급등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다음부터는 영상 보지 마세요. 왜 그러냐? 그러면 여러분들의 논리로 의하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오르니까 오른 거 아니에요. 이 생각하실 거예요? 그럼 여기 빠진 것도 없을 때는 축축축 빠진 건 어떻게 설명하실 거예요? 그러면 원전 관련주인 우진은 사상 신고가를 내고 있는데 우리 기술은 실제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와 MMIS 실제로 계약관계 체결했는데 오르지 못한 이유 뭐예요? 세력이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정을 정확히 인식해야만 이들이 머리 위에서 놀 수 있다고 매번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도 여러분들 반대로 가실 분들은 다음부터 영상 보지 마시고요. 최소한 여러분들이 내가 일하면서 사실 타이밍 잘 못 잡아서 그랬어요 라는 분들은 자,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분명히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비중에 덜어놓은 타이밍은 일정에 맞춰서만 하세요. 분명히 휴림노보, 재영솔루텍처럼 움직이는 종목을 스타트 시키기 앞서서 지분에 정리를 들어갈 거니까요. 아시죠? 우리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이 부분 보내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우리 기술 진짜 오랫동안 여러분께 다뤘던 부분인데 9월 달에도 여러분들 14일차의 전환사채의 그들이 분명히 들어올린다 말씀드렸다라고 해서 우리 기술 계속적으로 전환사채의 그들, 그죠? 돈 들어온 날부터 주가를 끌어올리는 날 정확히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공부하는 채널인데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 꼭 들어오세요. 010-2601-6681 영상 못 올릴 때도 해당 채널, 공부하는 채널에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 기술 이야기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고요. 필요하다고 한다면 제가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죠. 여기 들어오셔서 제가 우리 기술에 대한 이야기, 시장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 왜 이렇게 누르는지에 대한 이야기 전달해드리는 채널이니까 우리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공부하는 채널 링크 주소 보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에 이런 인터넷 환경 좀 불가능하다, 어렵다라는 분들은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려보도록 할게요. 안 교수였고요. 우리는 현재의 구간대에서 흔들려야 된다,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 지금 현재의 사이클은 딱 이 구간대의 사이클이에요. 우리는 향후에 비중을 덜어놓는 시기만 고민할 뿐이지 절대 다음 주에 여러분 흔들려야 된다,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분명히 여러분께 재영솔루텍, 휴림노보 크게 먹을 거니까 이들이 비중 덜어놓는다. 그죠? 이쪽으로 여러분들 들어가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자, 나중에도 여러분들 또 못 들었다 이런 이야기하면 저는 할 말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소한 일정이라도 아세요. 이해됐어요? 여기 그 이후에 이들처럼 사채로 투자해놓고 6배 끌어올릴 종목 첨부했습니다. 안 교수였습니다. 자, 이들은요, 사채 형식으로 대략 10조 원의 자금을 운영하는 바로 세력들입니다. 감사합니다.